솜이 배신하나 안 하나 보겠어. 엄마가 없는데. 어쭈쭈쭈쭈쭈 가버려. 솜이 안녕. 솜이 빠이빠이. 어, 배신이야 배신. 엄마가 안 가는데. 어, 배신. 배신 솜. 어머. 배신자. 내가 오라 그러나 보자. 응? 어? 왜 왔어? 어? 왜 와? 엄마.
어? 엄마 안 가니까 안, 오- 안, 가, 안 가는 거 아닌가?
진짜?
어.
와, 이렇게 산책 좋아하는 우리 솜이가 진짜.
되돌아왔지.
내가 카메라로 하고 있을게. 어떤 하나 봐해. 자, 솜이 배신하나 안 하나 보겠어. 엄마가 없는데. 어쭈쭈쭈쭈쭈 가버려. 아니 솜아, 너 진짜 그냥 가는 거야? 엄마 없는데? 할머니랑만? 진짜? 어허.
일로 와.
<laughs> 엄마 발견했어. 엄마 발견했어. 엄마 숨었어. 엄마 미안해. <laughs> 야, 안 갔디가?
가자. 응.
와, 솜이 엄마 안 가니까 산책 안 했어? 아이고. 야, 역시 우리 솜이는 배신하지 않아. 그치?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아, 아, 잘했어. 야, 우리 솜이 의리 있다.
의리 있네. 가. 지쳐.
뭘 지쳐?
못 오래.
엄마랑 숨바꼭질 했는데, 어? 그게 숨바꼭질이지 뭐야. 솜아, 아까 엄마 안 가니까 응, 솜이도 산책하기 싫었어? 네, 맞아요. <laughs> 진짜 안 갑디가?
안 가. 얘 되돌아와.
어? 어떻게?
딱 이쪽으로 돌아서 안 간대.
어, 야, 의리 있다. 의리솜. 의리의리한데, 우리 솜이?
뭐 먹을 거 안 가져와?
응, 깜빡해.
어, 야, 이 먹을 돌 거 달라는 거 아니야?
깜빡했어. 어, 잘했는데, 그지? 엄마가 간식을 안 챙겼어.
가자.
가자.
어, 가자. 이제 쉬었잖아.
자, 우리 산책하자. 어, 우리 솜이가 의리가 있어요. 지금 할머니랑 솜이만 산책하라고 제가 이제 저희 어머니이신데 솜이를 맡겼거든요. 그리고 같이 가다가 제가 뒤로 싹 빠졌더니 솜이가 다시 되돌아왔어요. 오, 으리으리한 솜. 엄마 안녕. <laughs> 이제 할머니랑 저랑 산책할 겁니다. 같이 솜이랑.
응, 엄마 나빠.
<laughs> 엄마 가. 응. 이번에 장난 안 칠게, 솜이. <laughs> 자꾸 뒤돌아봐. 내가 어디 갈까봐.
어, 자신감.
솜아 가자. 잘 놀았어? 우리 집에 가자. 잘 놀았다. 가자. 가자가.